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리를 지켜냈습니다. 열아홉 막내 박준영은 씩씩한 투구로 칠 회 위기 상황을 실점 없이 막아냈고 마무리 임창민은 여섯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타선 역시 팔 회 나성범과 박석민의 적시타로 두 점을 추가하며 팽팽했던 승부에 쐐기를 박았습니다. 투타의 조화로운 활약에 힘입어 선발 이재학은 시즌 삼 연승을 달성했습니다. 엘지와의 삼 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감한 우리 NC 다이노스는 이제 인천으로 이동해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칩니다. 이태양과 문승원이 선발 마운드에 올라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. 우리 다이노스 선발 이태양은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 승리 없이 일 패, 평균 자책점 십일 점 일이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경기 초반 스트라이크 존 설정에 어려움을 겪으며 긴 이닝을 끌어주지 못했습니다. 에스케이를 상대로는 지난 시즌 다섯 경기에서 삼 승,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일에 좋은 기록을 남겼습니다. 타자들의 방망이를 적극적으로 유도하며 볼카운트 승부를 유리하게 이끌어갔는데요. 특히 에스케이 중심 타자인 정의윤, 최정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또한 세 번의 승리를 모두 인천 에스케이 행복드림구장에서 따내며 원정 등판에 대한 마음가짐도 한결 가벼울 텐데요. 그런 만큼 지난 경기들의 아쉬움은 잊고 귀중한 시즌 첫 승을 수확하길 응원하겠습니다. 에스케이 선발 문승원은 구백삼십이 일 만에 일 군 마운드에 오릅니다. 마지막으로 일 군 무대를 밟았던 이천십삼 년에는 구원 투수로 주로 나서 열 경기에서 승리 없이 일 패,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오를 기록했습니다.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빠른 공에 비해 변화구 구사 능력이 떨어진다는 평가처럼 장타를 허용하며 대량 실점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한 차례 선발 등판에서도 육 이닝 동안 여섯 점을 내주며 좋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. 상무 소속으로 뛰었던 지난 시즌에는 퓨처스리그 열여섯 경기에서 십 승 삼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사를 기록하며 선발 투수로서 첫 풀타임 시즌을 소화했습니다. 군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이번 시즌에도 퓨처스리그 두 경기의 선발 등판에 이 승, 평균 자책점 영 점 육팔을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그렇지만 아직 일 군 경험은 많지 않은 투수인 만큼 우리 타선이 어제의 좋은 모습을 이어가 선발 이태양의 부담을 덜어주길 바라겠습니다. 주중 삼 연전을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. 좋은 흐름을 타고 주말 시리즈에서도 연승 행진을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집니다.